안녕하십니까. 제일 회 스마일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된 미용예술학과 문소희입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과 가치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돈, 명예, 사랑, 수많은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행복이란 나와 소통하기라고 생각합니다. 화면 속 저의 모습은 저와의 소통이 단절되었던 시절입니다. 이랬던 제가 나와의 소통으로 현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첫 번째는 나의 감정 들여다보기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감정들을 마주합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감정에 시간 내어 들여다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 삶에 나의 감정을 모른다는 것은 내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. 남 감정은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았으나 제 감정엔 소홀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회의감으로 가득 찼습니다. 그럼 어떤 감정들이 모여야 내가 행복해질까? 라는 의문점으로 저는 사소한 감정들부터 인지하기 했습니다. 아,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있을 때 가장 행복하구나. 우울할 땐 운동하는 게 최고야. 이처럼 말이죠. 제 감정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이후로 저는 사-, 삶의 순간순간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나와 비교하기입니다. 저는 외적, 외적부터 뛰어난 사람들에 대해 비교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. 그럴수록 제 자신을 사랑할 수 없게 되었고 자신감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생각의 전환을 바꿨습니다. 바로 남에서 비교하기를 나의, 나로 비교하기로. 나와의 비교하기 습관은 모든 면에서 적용시킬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술을 좋아하던 저는 금주를 다짐하게 됩니다. 과연 성공했을까요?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노력했습니다. 그래, 내가 이번 달에는 두 번의 음주를 했지만 괜찮아. 저번 달엔 일곱 번이나 마셨잖아. 잘하고 있어. 어떠신가요? 나와 비교함으로써 저는 현재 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고 마음적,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었습니다.
마지막으로는 감사하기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. 저는 매 순간의 감사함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이 년 동안 감사일기를 작성해 오고 있습니다. 이런 감사일기는 시간이 쌓여 매 순간을 감사하게 바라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미용봉사를 하러 가는 날이면 사람들은 저게 저에게 감사하다라고 합니다. 하지만 저는 미용봉사를 마치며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저로 인해 행복해지셨다면 감사하다고요. 이렇게 같은 상, 상황일지라도 감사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매 순간은 감사하며 저희 내면은 행복으로 가득 차질 것입니다. 여러분들, 주체 없이 살아가던 저도 나와의 소통을 통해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세 가지 방법 기억하시나요? 첫 번째, 나의 감정 들여다보기. 두 번째, 나와 비교하기. 세 번째, 감사하기, 감사하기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방법들 중 하나씩 실천하여 오늘부터 행복에 다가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미용예술학과의 문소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